요거는 어제 매출이고요. 한 2시 정도 됐는데 80만원 조금 넘게 팔았습니다. 지금은 7시 반이고요. 출근 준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주노TV입니다. 출근을 했습니다. 지금은 9시 10분 전이고요. 출근을 하면 먼저 포스기를 켜고 주방 상태를 점검을 합니다. 싱크대에는 오늘 작업할 닭발들이 미리 꺼내져 있고요. 주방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전조, 점심조, 그리고 마감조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서 일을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오면 마감조가 오늘 해야 할 일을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지금 저희 계란 삶고 있습니다. 주영아, 우리 하루에 계란 몇 판 정도 삶지?
하루에 한 두 판 정도.
두 판? 네. 자, 우리 계란 까기 장인 박 이사님.
아, 안녕하세요.
하루에 계란 몇 판씩 까죠?
아, 지금 두 판씩 갑니다.
두 판씩.
네.
화이팅. 자, 저희 국물 닭발 작업한 거고요. 아, 이거는 한 50인분 정도 됩니다. 맛있겠죠? 지금 저희 무뼈 직화구이 작업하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오잉 오잉. 자, 지금 보시면 이거는 어제 매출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오늘 저희가 장사한 겁니다. 지금 시간은 한 2시 정도 됐는데 지금 홀 매출까지 해가지고 80만원 조금 넘게 팔았습니다. 지금 또 주문이 들어왔네요. 예전에 이제 저희가 저녁 장사만 이렇게 할 때는 사실 매출 100만원을 넘기는 게 되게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근데 지금 아침 9시부터 지금 주문이 막 이렇게 계속 들어오잖아요. 매출을 이제 일으킬 수 있는 시간대를 어떻게 확장할 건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종재, 오늘 점심 메뉴 뭐지?
오늘 무뼈 대패 닭발에 닭발 후라이드입니다. 밥이랑
밥이랑 또 계란찜도 먹어야지.
맥주 한 잔, 계란찜.
오케이.
어우, 불쇼. 이렇게 한번 불향을 입혀가지고 넣는 이유가 뭐죠?
네. 더 맛있지 않을까요?
<laughs> 나한테 물어보는 겁니까?
<laughs> 더 맛있죠?
아, 알겠습니다.
네.
또 닭발 후라이드 넣겠습니다. 닭발 후라이드는 기름이 많이 튀어서 넣고 난 다음에 도망가야 돼요. 자, 저희 점심 완성됐습니다. 국물 닭발, 주먹밥, 왕계란찜, 그리고 닭발 후라이드.
배달의 민족 주문.
지금 저희 가게 1등 메뉴 나홀로 세트 만들고 있습니다. 나홀로 세트, 저희 계란찜이랑 닭발, 부추무침, 육수, 샐러드, 그리고 주먹밥까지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닭발각 봉투에 담아서 깔끔하게 흔들리지 않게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진짜 비가 많이 오네요. 기사님, 저희 닭발각인데요. 예. 아니, 지금 기사님이 너무 늦으셔가지고 전화를 한 통 넣었습니다. 배달은 원래 속도가 생명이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빨리 만들려고 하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기사님들이 아무래도 좀 속도가 느려지더라고요. 예, 운전하는데 좀 힘든 것도 있고 배달도 좀 밀리고 그래가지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저는 작업을 좀 하다가 잠깐 쉬려고 바테이블에 지금 잠깐 앉았습니다. 밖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또 비 오는 날에는 또 비 오는 날만의 운치가 있죠. 장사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건데 주문이 없고 이제 손님들이 안 오는 시간을 사실 저희는 견뎌내야 되잖아요. 예전에 처음 장사했을 때는 오전에 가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늦으면 새벽 3시, 4시까지 막 가게에 있고 막 했었는데 어떨 때는 막 8시, 9시까지 손님이 한 명도 없을 그런 날도 있었어요. 그냥 예전에 막 그런 얘기 있잖아요. 공부 잘하는 애들이 엉덩이가 무거워야 된다. 근데 장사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는 얼마나 잘 버티고 그 외로운 시간을 어떻게 이겨나가는지의 싸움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게 새로운 걸 시작을 제가 하다 보니까 옛날에 장사를 처음 할 때 생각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 유튜브를 촬영하는 게 지난 영상에서는 이제 저한테 질문을 해주는 분도 있고 막 그랬는데 브이로그를 촬영을 하니까 이제 아무도 대답 없는 상태에서 저 혼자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일반인으로서는 이런 경험은 처음이고. 저희 닭발가게 외관입니다. 작년 말에 다시 리모델링을 했는데 참 예쁜 것 같아요. 이게 밤에 보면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의, 안에 들어오면 이렇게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고, 제가 좋아하는 앰프와 스피커가 양쪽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닭발각 포스터들이 이렇게 붙어 있고, LP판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은 밤 10시고요. 저는 일을 마치고 제 개인 작업실 겸 저희 밴드 연습실로 왔습니다. 듣는 건 너의 책임이라는 자작곡 밴드가 통영에 있는데요. 거기서 노래를 만들고 퍼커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퍼커션이 드럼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댈 마주하는 거는 너무 힘들어. 그때 그 기억이 나를. 매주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시간이 되면 되도록이면 참석을 하려고 하고 일 마치고 시간 남을 때 오곤 합니다. 제 친구들은 사실 제가 이 밴드 활동하는 거를 엄청 놀리거든요. 제가 노래하는 것도 그렇고 악기 막 다루는 것도 그렇고 엄청 느낌 있는 척 한다고 뭐 손가락이 없어질 것 같다면서 맨날 놀리고 이렇게 하는데 뭐 저는 재밌게 하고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만든 곡 중에 하나 들려드리고 싶은데 노을이라는 노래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되게 실수 많이 할 것 같은데. 해질 무렵 널 찾아가 아무 말도 없이 그저 그런 이유들을 갖다 붙이고 이야기를 이어나가지.
장사도 그렇고 제가 하는 지금 취미 활동도 그렇고 사실 좋을 때도 많지만 스트레스 받는 때도 되게 많거든요. 뭐 공연을 계속 했던 사람도 아니고 막 그러니까 어떨 때는 되게 제가 못하는 거에 대해서 <laughs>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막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계속 열심히 하다가 보면 어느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면 조금씩은 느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꾸준하게 하다 보면 요것도 뭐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이런 취미 활동을 하는 것도 이제 제가 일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일에 매몰돼 가지고 스트레스 너무 막 심하게 받지 말고 취미 활동을 또 한두 개씩 가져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제 일정이 끝났습니다. 지금 12시 정도 됐는데 아직 집에 가도 잠을 잘 수는 없어요. 저희 가게가 3시까지 운영을 하기 때문에 발주도 넣어야 되고 가게에서 오늘 연락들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잘 수는 없지만 아무튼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엄청 어색해요. 이게 그냥 카메라만 이렇게 켜놓고 이야기를 한다는 게 생각보다 훨씬 좀 어색하고 힘들기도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봐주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촬영해봤고 다음에 하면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그녀의 고운 얼굴 가득히 눈물로 얼룩이 졌네.